은퇴는 아직 먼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회사에서 구조조정 명단에 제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걸 보고 머릿속이 하얘졌죠. 요즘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사 년 사이에 태어난 이른바 이 차 베이비부머 세대. 이들이 지금 바로 이 순간 대거 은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려 구백오십만 명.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오분의 일에 달하는 이들이 한꺼번에 노동시장에서 빠져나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문제는 단순히 일을 그만둔다는 의미가 아니라 소득이 멈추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생존의 단계가 펼쳐진다는 데 있습니다. 누구나 은퇴는 언젠가 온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정작 그 다음을 준비하지 못한 채 맞닥뜨리는 현실은 훨씬 냉혹합니다. 지금 이 순간 이 차 베이비 부머 세대에게 찾아온 건 황혼의 여유가 아니라 소득의 절벽입니다. 본문 이 차 베이비 부머의 은퇴, 왜 위기로 불리는가? 일. 퇴직은 육십, 수명은 구십, 삼십 년을 버텨야 한다. 한국의 평균 은퇴 연령은 약 육십 세. 하지만 기대 수명은 팔십삼 세, 심지어 건강하게 살 확률도 높아지면서 은퇴 후 이천오백삼십 년을 소득 없이 살아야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문제는 이 기간 동안 꾸준히 나가는 생활비, 의료비, 주거비입니다. 퇴직 직후에는 실업급여나 퇴직금 혹은 국민연금으로 버티지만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그마저도 바닥을 보입니다. 이. 중산층 착각의 함정. 우리는 생각보다 가난하다. 구백오십만 베이비 부머 중 상당수는 나는 그래도 집 한 채는 있다. 혹은 퇴직금 일억은 받았으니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주택은 실현되지 않는 자산입니다. 팔아야 돈이 되지만 노후에는 팔기도 어렵습니다. 퇴직금 일억은 월 이백만 원씩 쓰면 사 년도 못 갑니다. 게다가 국민연금 수령액 평균은 월 육천칠십만 원. 이걸로는 최소한의 생활도 버겁습니다. 삼. 재취업. 현실은 단순 노동뿐. 은퇴 후 조금만 더 벌어보자고 재취업에 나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 전문성을 살릴 자리는 거의 없습니다. 현실은 경비, 미화, 배달, 마트 업무 등 단순 노동 일자리뿐 그마저도 체력의 한계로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사례로 보는 은퇴 후 소득 절벽의 실체. 사례 일. 삼십 년 공무원 생활, 은퇴 후엔 매달 마이너스. 김재호 육십삼 세 씨는 교직에 삼십 년 몸담은 중학교 교사였습니다. 공무원 연금을 받긴 하지만 월 백팔십만 원 정도. 아내와 둘이 살기엔 빠듯하고 병원비라도 나가면 적자입니다. 퇴직 후 몇 번이나 시간 강사나 논술 채점 아르바이트를 알아봤지만 경쟁률이 너무 높아 쉽지 않았습니다.
정년까지 일했으니 편안한 노후가 올 줄 알았는데 한 달 한 달이 전쟁이에요. 사례 이. 은퇴 후 월세살이 연금만으론 택도 없어요. 이정숙 육십일 세 씨는 삼십 년간 무역회사에서 일한 워킹맘이었습니다. 퇴직 후 서울에 있는 집은 팔고 경기도 외곽에 월세 육십만 원짜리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퇴직금은 대출 갚고 자녀 결혼 자금으로 대부분 소진. 현재는 국민연금 칠십이만 원이 전부입니다. 한 달 식비 사십만 원, 교통비, 약값, 핸드폰 요금 손에 남는 게 없어요. 더는 줄일 데도 없고요. 사례 삼. 창업으로 한방 노렸지만 결국 알바로 전락. 최민수 오십팔 세 씨는 이천이십삼 년에 자발적 명예퇴직을 선택하고 그동안 준비해온 카페 창업에 도전했습니다. 초기 자금 팔천만 원, 일 년 안에 절반을 날렸습니다. 상권이 죽고 임대료는 오르고 인건비도 부담돼 결국 폐업. 지금은 새벽에 편의점 아르바이트, 낮엔 택배 분류를 하며 겨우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마지막 도전이었는데 이제는 체력이 걱정이에요. 전문가 제언 은퇴는 종착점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점입니다. 서진우 은퇴 설계사는 말합니다. 대부분 은퇴를 인생의 끝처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가 더 길고 위험한 구간입니다. 지금 은퇴하는 구백오십만 명, 은퇴 후에 수입 흐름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오 년 안에 고갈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특히 아래 세 가지를 강조합니다. 국민연금 사적 연금소득 활동, 최소 세 가지 수입원 확보. 집은 자산이 아니라 비용이다. 주거비 전략을 다시 짜라. 은퇴 전 최소 여섯 개월 이상의 지출 시뮬레이션 필수. 마무리 멈춘다고 끝이 아니다. 구백오십만 명이 한꺼번에 멈췄습니다. 그 멈춤은 단지 일에서 물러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되는 건 소득 없는 삶과의 싸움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준비된 사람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점검하고 노후 소득의 다리 하나하나를 다시 놓아야 할 때입니다. 구백오십만 명이 은퇴하는 시대 다음은 소득 절벽입니다. 전문가가 본 이 차 베이비부머 은퇴와 그 파장. 일. 이 차 베이비부머의 규모와 특성. 대한민국에는 두 차례의 출산 붐이 있었습니다. 일 차 천구백오십오만 천구백육십삼 년생 천이십만 명, 이 차 천구백육십팔만 천구백칠십사 년생 약 구백오십만 명.
이 중 이 차 베이비 부머 육천팔백칠십사 년생은 이천이십삼 년을 기점으로 집단 은퇴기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사만 이천삼십 년 사이에 매년 약 백이십만 명 이상이 경제활동에서 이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들은 삼백팔십육 세대의 핵심층으로 고학력 도시 거주 비중이 높고 자녀 교육과 부동산에 자산을 집중시킨 특성이 있습니다. 문제는 정작 자신의 노후 준비는 부족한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 통계로 보는 은퇴 준비 실태. 국민연금 수급 실태. 이천이십사 년 기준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 월 육십삼만 원. 이는 기초생활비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 베이비 부머 중 자영업자 비중이 높아 가입 이력이 불안정한 사례 다수. 사적연금 및 퇴직금. 개인연금 가입률 약 삼십 퍼센트 내외. 퇴직금 실수령 후 자녀 결혼비 대출 상환 등으로 소진하는 경우 빈번. 금융감독원 자료 기준 퇴직 후 오 년 내 칠십 퍼센트가 자산을 절반 이상 잃음. 생활비 기준. 보건복지부 기준 노년층 적정 생활비 월 이백삼십만 이백팔십만 원. 실제 수령연금 대비 최소 백육십만 원 이상 매달 부족. 즉, 은퇴 이후의 소득 공백이 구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소득 절벽이라 부릅니다. 삼. 소득 절벽의 핵심 원인 세 가지. 연금 체계의 구조적 한계. 국민연금은 소득 대체율이 낮고 보험료 납입 기간이 짧은 세대일수록 수령액이 적습니다. 이 차 베이비 부머는 삼십 대 이후 가입자 비중이 높아 납입 기간 부족 현상이 심각합니다. 자산의 비유동성. 베이비 부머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실제 활용 가능한 현금성 자산이 부족하며 은퇴 후 주거비로 인한 부담 전세금 상승, 월세 전환 등이 소득 부족을 심화시킵니다. 재취업 기회의 감소. 육십 대 이상 고령자의 재취업률은 이십 퍼센트 내외에 불과하며 그나마도 단순 노무직, 임시직 중심입니다. 전문성 기반의 재취업 시장은 극히 협소하고 체력적 한계도 존재합니다. 사. 사례 분석 통계적 시각. 항목 김영 육십삼 세, 퇴직 교사 이영 육십일 세, 전직 사무직 채영 오십팔 세, 창업 실패. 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 구천만 원 팔천만 원. 연금 공무원 연금 백팔십만 원 국민연금 칠십이만 원 없음. 은퇴 후 활동 없음 자격증 준비 중 편의점 아르바이트. 삼 년 후 자녀 자산 삼천만 원 팔백만 원 마이너스 오백만 원 부채. 삼 인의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퇴직 후 지출 구조가 급격히 줄어들지 않음.
연금만으로는 생활비 충당 불가. 은퇴 직후 창업이나 투자로 무리한 재정 집행. 재취업 실패로 인한 수입 단절의 장기화. 오. 전문가가 권하는 은퇴 준비 전략. 일. 연금 수입의 다각화. 국민연금 외에 개인형 아이알피, 연금저축, 즉시연금 등을 사전에 준비. 수령 시점 조정 육십오 세 이후 연기후로 월 수령액 증액 전략 고려. 이. 현금 유동성 확보. 전체 자산 중 삼십 퍼센트 이상은 현금성 자산으로 유지. 부동산 rebalancing 필요, 주거비 절감을 위한 downsizing, 역모기지 등 검토. 삼. 은퇴 전 소득 리허설 실천. 은퇴 여섯 개월 전부터 실제 수입 범위 내에서 지출을 제한해보는 시뮬레이션. 소비 패턴 조정, 건강보험료, 각종 공과금 등을 사전 점검. 사. 사회활동 연계 수입. 자원봉사, 평생교육 참여를 통한 비경제적 가치와 소득 연계. 육십 대 이후 가능성 있는 경험 기반 재취업의 강의, 멘토링, 돌봄 서비스 등. 정책 제언. 현재처럼 은퇴 후 생계 유지가 개인 책임에만 맡겨진 구조는 지속 가능성이 낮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다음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공일자리 확장, 육십 대 이상 고령자 대상 맞춤형 재취업 프로그램, 연금 통합 관리 플랫폼 구축, 국민사적연금 현황을 통합 관리 및 리포트 제공, 주거비 부담 완화 대책, 공공임대주택 확대 및 노후주택 매입형 임대 지원. 결론. 이 차 베이비 부머의 대규모 은퇴는 단순한 개인 문제를 넘어서 대한민국 전체의 고령사회 구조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현상입니다. 은퇴는 선택이 아니라 시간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소득 절벽은 예방 가능한 구조적 리스크입니다. 지금이라도 연금 구조, 자산 배분, 생활 패턴을 다시 점검해 멈춘 이후에도 흐름이 유지되는 노후를 설계해야 합니다.